안녕하세요. 오늘은 개구리 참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개구리 참외 하나를 따서 들고 있는데요. 근데 지금 이 개구리 참외는 흔하게 많이는 심지 않는 것 같은데, 특히 천안지방 성환 지역에서는 개구리 참외를 많이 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개구리 참외는 특성을 말씀드리면 이 색깔이 좀 이쁘고요. 그 다음에 이 속이 좀 붉은색을 띠고 굉장히 연합니다. 그리고 향이 굉장히 좋고, 당도 면에서는 조금 떨어지지만 향이 좋고 연하고, 그래서 또 뭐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그런 면에서는. 그래서 저도 여기 한 5폭 정도를 지금 심었는데요. 지금 제가 밭을 와 보니까 지금 한 여기서 지금 하나를 제가 땄는데 지금도 여기 5개가 더 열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가꾸는 방법은 뭐 금싸라기 참이나 거의 비슷하고요. 순치는 것도 비슷합니다. 뭐 특별하게 뭐 다른 점은 없고요. 병에서도 오히려 저기 금싸라기 참외보다 흰가루병이나 노균병도 좀 그런 대로 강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열린 것 좀 한번 보여주세요. 지금 보면 여기 지금 이렇게 제가 여기서 이거 딴 건데 지금도 한 5, 6개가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가꾸는 방법은 두둑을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이 장마를 겪기 때문에 두둑이 낮으면 물에 약하기 때문에 두둑을 좀 높이 하시고 가운데다 심으시고, 순은 원순 세 줄거리만 남기고 아들 넝쿨 두 가정이나 세 가정이 키운 다음 한 9매디 났을 때 한 매디 자르면은 그 손자 넝쿨에서 열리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부터는 저도 지금 이제 요새 순을 한 3일 못 치니까 지금 새순이 다 이렇게 좀 올라왔습니다. 여기도 지금 맺혔는데요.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맺혔는데 이렇게 한 두세 매디 남기고 잘라주면 되겠습니다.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, 지금 여기도 지금 열려 있고요. 여기도 지금 손자 넝쿨에 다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보기에는 상당히 좀 크게 열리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좀 이런 개구리 참외 심으실 분은 그냥 몇 포기 심으시면 굉장히 연하고 또 향이 좋고, 그러니까 저는 몇 폭 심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제가 밭에 온 김에 개구리 참외가 좀 많이 열렸길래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가꾸는 방법도 똑같고, 뭐 약은 주시면 좋지만 지금도 보면은 흰가루병이 지금 이렇게 지금 조금씩 이렇게 생기고 있습니다. 지금. 그렇지만 또 이제 장마 끝나고 나면 다시 또 새순이 계속 나오니까 아마 좋은 상태를 유지할 걸로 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개구리 참외에 대해서 뭐 긴 말씀은 못 드리고 짧게나마 이상으로서 교육을 좀 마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지금 일부 초석잠을 심었는데요. 이게 초석잠입니다, 지금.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속에 이제 많이 이제 생기게 되는데요. 이제 가을에 이제 서리 오고 나면 이제 필요할 때마다 캐서 건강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기다 지금 제가 몇 폭을 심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이제 많이 커가지고 지금 막 꽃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건강에 굉장히 좋다 그래서 제가 심었으니까 이런 초석잠도 아마 몇 포기씩 심으면은 굉장히 좋을 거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초석잠하고 개구리 참외에 대해서 지금 영상을 찍었습니다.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.